뭐 다들 똑같은 대답인데 그냥 좋은 재료, 좋은 환경, 그 다음에 이제 정성 들여 시간 들이고, 그 다음에 거짓말 안 하고 요런 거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어 글쎄요, 손맛이랄까? 예. 가장 큰 차이가 있다 그러면 이제 제약회사에서 만든 약들이나 이런 걸 드시게 되면 전체 양의 유효 성분이 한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여기서 얘기하는 이 퍼센트, 이 퍼센트는 정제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. 그리고 식품 첨가물, 그리고 나머지 이제 액상이 한 이 퍼센트 들어가는데 저희는 거꾸로 네, 약 유효 성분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들어갑니다. 네, 가장 큰 차이입니다. 네. 저희들은 어, 딴 거 없고요. 첫 번째는 품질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품질에 치우치지 않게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손님들이 드실 수 있는 네, 그 두 가지를 추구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부작용을 지금 다 가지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아닐까 싶은데, 어, 사회적 경제는 그에 대한 좋은 대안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도 어, 경쟁보다는 상생, 요게 조금 더 어, 낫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저희는 글쎄요, 큰 운동이라기보다는 그냥 단 한 명이라도 더 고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